지금 동의의결제 관련해가지고 전기통신사업법 음, 입법 예고 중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이 관련해가지고 어, 방송통신위원회 내부에서도 위원 간에 여러 가지 찬반 양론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지금 어찌됐건 이걸 강행하고 계신데요. 그 동의의결의 첫 사례였던 공정위의 네이버의 경우 그 후속 조치가 어떻게 됐는지 잘 알고 계십니까?
어, 그 공정위 뭐 구체적인 사례까지는 제가 다는 파악을 못하고 있습니다.
동의의결 첫 사례인 네이버가 어, 제시한 여러 이행안이 있는데요. 그게 삼 년 동안에 천억을 어, 사회 각 이익 단체에다가 사회단체에다가 기부하고 이런 등등의 내용이 있습니다만 지금 이 차 출연금 이백억 원이 희망재단이라는 중소상공인 희망재단이라는 곳에 지금 지연이 되고 있고 이미 기 들어간 비용들도 사실 이게 소비자한테 간다기보다는 그 재단의 운영비, 인건비 등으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더구나 임직원 휴가비 등의 부적정한 집행도 지적이 되고 있습니다. 결론은 동의결제가 소비자의 피해 구제를 조속히 한다는 목적을 가지고 시행이 되고 있지만 실제적으로 소비자에게 돌아가는 혜택은 거의 없거나 제대로 되고 있지 않다. 결국은 사업자의 면죄부만 주고 있다. 이런 지적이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 저희로서는 그러한 그 저 비판이 있는 것을 잘 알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동의결제를 운영할 때는 제일 첫 번째 목표가 어, 이용자가 특히 다수인 경우에 그 이용자 피해 구제가 신속하게 효율적으로 이룰 수 있는 어, 방향으로 운영을 할 것이고, 만약에 그 제시했던 시정 방안이 이행이 되지 않을 때에는 어, 바로 일정한 기간이 경과한 후까지 이행이 되지 않으면 어, 그 동의 의결을 취소하는 방향으로 운영을 해서 지금 우려하시는 바와 같은 그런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말씀을 하여튼 그렇게 하시는데 이 여러 가지 많은 분들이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무제한 엘티이 표시광고법 위반 건도 어, 요금제 가입자가 칠백삼십육만 명이고 피해 환산 금액이 이천칠백억 원이 소비자 구제책이라는 게 데이터 쿠폰 일 인당 이 기가 제공하는 겁니다. 이것도 사후에 하는 건데 이게 실제적으로 소비자한테 과연 혜택이 갔느냐 다 부정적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제 입법조사처, 국회 입법조사처 동의결제 관련 보고서에서도 여러 가지 이런 견제장치가 부실한 상황에서 이런 동의결제는 면죄부를 주는 역할을 한다. 사후 통제에 정부가 개입할 여지가 없다. 또 공정, 공정위가 되고 이제 방통위도 마찬가지인데요. 재량권 남용 문제 발생 소지도 높다. 이런 지적이 많습니다. 결국 공정위건 방통위건 칼을 하나 더 주게 되는 그 힘을 가지게 되지만 소비자에게는 혜택이 없는 소비자에게는 불리한 이런 제도라는 지적이 높습니다. 방통위에서는 이, 이런 것들 잘 살피셔가지고 어, 그동안 보면 방통위에 대해서 국민의
네.
소비자 권익 보호보다는 또 소비자의 이용 편의보다는 유통사에게 유리한 결정을 한다는데 기인했다, 그런 평가들이 이것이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어, 그러자 다수 의원의 반대와 신중론이 비등한 상황이라면 수용 제한을 하시든가 심도 깊은 별도의 논의를 진행하는 것이 맞지 않습니까?
어, 그 저희 어, 전체 회의에서 어, 일부 뭐 이견을 말씀하신 분이 계셨습니다만 그 전체적인 방향이 반대까지는 아니었던 것이고요. 그 운영상의 문제점을 앞으로 운영을 할 때 예를 들자면 이용자 피해 구제 방안에 대해서 이용자의 의견을 충실히 들어야 된다라든지 또는 지금 지적하신 것처럼 동의의결에 따른 어, 시정 방안이 제대로 이행이 되고 있지 않을 때 즉각적인 조치를 해야 된다든지 그런 운영상의 문제를 잘 하면 어, 그 제도 자체에 대해서는 어, 그 나름대로 의미가 있는 제도라고 그렇게도 의견을 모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그 운영을 할 때 그런 부분들이 걱정하시는 일이 없도록 될 수 있도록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
하여튼 여러 수용 적극적으로 하셔가지고 개정안 국회에 제출 전에 내용을 좀 저희 의원실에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잘 검토해서 다시 보고 드리겠습니다. 예.